지혜로운 삶의 자세 잠언 육 장 일 절에서 삼십오 절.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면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것을 적극적으로 피해야 한다. 그리스도인들이 무분별하게 남의 보증을 서주거나 담보를 제공하여 주었다가 하루아침에 알거지가 되는 경우를 종종 보게 된다. 이웃의 딱한 사정이야 도와주고 싶지만 성경은 이것을 금하고 있다. 그래서 지혜자는 이웃을 위하여 담보가 되거나 보증을 서지 말라고 한다. 만약 보증을 섰으면 빨리 벗어나라고 한다. 우리의 재물은 하나님이 맡겨주신 것이므로 지혜롭게 다루어야 한다. 성경은 게으른 자는 개미에게 가서 그 하는 일을 보고 지혜를 얻으라고 한다. 하지만 게으른 자는 미래를 계획하거나 준비하지 않는다. 게으른 자는 늦잠만 잔다. 이처럼 지나친 잠은 빈곤을 가져온다. 우리에게 주어진 생을 허송세월해서는 안 된다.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을 믿으면서 열심히 노력해야지 게으르면 안 된다. 예수님께서는 아무리 피곤하셔도 새벽 미명에 일어나 경건의 시간을 가지셨다. 그러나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이 예수님을 따라 겟세마네 동산에 올랐을 때 깨어 기도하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지만 눈이 피곤하여 잠이 들고 말았다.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은 낮잠을 자다가 자신의 신복들에 의해 죽음을 당했다. 삼손은 여인의 무릎에서 잠이 들었을 때 자신의 능력의 근원인 머리털을 잘리움으로 파국을 맞이하였다. 예수님께서는 신랑이 올 때를 알지 못하여 기름을 예비하지 못한 어리석은 다섯 처녀의 잠에 대해 질책하였다. 이렇게 잠은 통한의 한을 만드는 결정적인 것이었다. 우리는 흔히 잠은 잘수록 늘어난다는 말을 하곤 한다. 이것은 삶의 목표가 불분명하고 무목적일 때 쉽게 적용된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미워하며 싫어하는 것이 있다. 그것은 거만하게 치켜드는 눈 하는 말마다 거짓말하는 입 잘못도 없는 자를 때려잡는 포악한 손. 꾸미는 일마다 남을 억누르고 착취하려고 하는 생각 마음. 남을 등치고 못살게 구는 일이라면 더 빨리 달리는 발 자기가 좀 편해보겠다고. 아무 잘못도 없는 이웃을 억울하게 만드는 증언 형제 사이를 헐뜯고 미워하도록 이간질하는 사람들이다. 계속해서 성경은 아버지의 명령을 지키며 어머니의 법을 떠나지 말라고 되풀이해서 강조한다. 그러면서 말씀을 항상 마음에 새기며 목에 매라고 한다. 이렇게 해야 바른 길로 인도받고 보호받게 된다. 그 명령이 성도의 삶의 등불과 빛이며 생명의 길이 되기 때문이다. 그리스도인은 말씀을 항상 마음에 새겨야 한다. 하나님의 말씀만이 유혹을 이기게 하며 생명을 보장해준다. 선교하는 마음으로 후원에 동참하십시오. 주사랑 선교회 후원. 전화 공일공 오사구공 사칠공일. 후원 계좌번호 일일공 삼삼이 사팔오칠 칠구 신한은행 박심순.